안녕하세요. 코리아케미칼 대표 송민석입니다. 저희는 한국 최초로 합성 에스테르라고 하는 물질을 이용해서 신선유를 제조하고 있습니다. 신선유는 금속 가공 시에 마찰을 줄여주고 부식이 되는 걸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윤활유입니다. 때문에 윤활성과 방청성이 제조의 핵심인데요. 저희 코리아케미칼이 오랜 기간 윤활유를 생산하면서 쌓아온 노하우로 그간 산업용에만 쓰이던 윤활유를 일상생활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생활용, 가정용으로 출시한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Ultro-S는 방청성에 특화된 제품입니다. 녹이 생길 만한 곳에 미리 뿌려주시면 녹을 방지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. 산업용 윤활유를 토대로 만든 만큼 기술적으로 뛰어나고 합성 에스테르라고 하는 식물성 원료를 사용하면서 인체의 자극을 최소화하였습니다.